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카메이트 박틸라입니다. 영상 보니까 G4 렉스턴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녀석이 왜 인기가 많은지 한번 쫙 봤는데, 실제로 차주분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좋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다라고 평정이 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차 한번 소개를 가볍게 하려고 하는데, 우선은 이 차를 팔려는 게 아니에요. 그냥 G4 렉스턴 이 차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고 싶어서 리뷰를 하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이 차 17년형 2.2 4륜 헤리티지 등급의 렉스턴입니다. 검정 색깔 컬러감이 정말 이뻐요. 그쵸? 중대형 SUV에 들어가 있고, 옆에 보면은 화면이 잘 안 담길 텐데 옆에 큰 SUV들이 많아요 지금. 근데도 봤을 때 아, 이게 작아 보인다 그런 느낌 전혀 안 들고, 오히려 키도 크고 이 어깨도 넓고 차 높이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힘 좋은 캐릭터의 느낌이 돋보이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우선 이 차량 장점이 되게 많다고 하는데, 기본적으로 220V 인버터가 다 들어가 있어요. 이게 카니발로 치면은 아마 시그니처 등급에서만 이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이 차는 등급과 상관없이 220V 인버터가 다 장착이 되어 있고 벤츠의 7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뭐 엔진과 미션의 조합이 이 속궁합이 좋다고 해요. 고질병은 뭐 다양해요. 대표적으로 윈도우 이 버튼에 좀 잘 안 된다라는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중고차를 만약에 구매하실 거다 하면은 윈도우 그냥 창문 올리고 닫는 거 이것만 하는 거예요. 여기 잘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거 한번 꼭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, 차가 바디 프레임이에요. 어차피 바디 프레임은 안전과 좀 연결되어 있는 차. 근데 단점이 뭐야? 그냥 노면의 진동이 그대로 느껴진단 말이에요. 덜덜덜덜덜덜 이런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알고 사도 이 정도라고? 할 정도로 노면에 진동이 느껴진다고 하니까 이것도 구매하실 때 충분히 시운전을 해보셔서 감당할 수 있다고 하면 가져가는 게 낫겠죠. 자, 이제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차가 실제로는 너무 뭐 이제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는 하는데, 근데 실제 차주분들 입장에서는 만족을 굉장히 하면서 타는 차다라고 하는데, 일단 외관부터 볼게요. 일단 눈 굉장히 카리스마 있게 생겼습니다. 뭔가 다 씹어먹을 것 같은 그런 눈빛을 강렬하게 비추고 있는데, 그 위에 쌍꺼풀까지 이쁘게 반짝반짝 되어 있어요. 차체의 본네트가 폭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본네트가 되게 두꺼워 보여요. 차가 좀 더 튼튼해 보이고 어깨도 굉장히 넓어 보인다는 느낌을 굉장히 주고 있습니다. 이 차도 똑같이 굉장히 공을 들였다는 느낌이 드는데, 지금 여기에서 보이는 차들만 봐도 항상 이 라인들을, 저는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라인들이 쭉 뻗어 있는 것보다 커브를 타고 들어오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얘도 지금 커브가 굉장히 이쁘게 들어와 있거든요. 이쪽도. 그래서 내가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뭔가 공기의 저항을 착 받아서 고속 주행 시 최대한 그래도 잔진동을 덜 느끼게 할 수 있을 그런 디자인으로 뽑아냈다. 근데 실제로 이런 차, 키가 크고 어깨도 넓고 이렇게 지상고가 높은 차량들은 고속 주행했을 때 당연히 운전의 질감이 만족스러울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알고 가셔야 돼요. 헤드램프도 얼굴이잖아요. 난 개인적으로 <laughs> 옆에 포르쉐가 있는데 또 이런 말 하면 욕먹겠지? 포르쉐 이 개구리 눈보다 <laughs> 그냥 얘가 단순하게 좋습니다. 그냥 시각적으로 그냥 딱 두 개만 비교하고 봤을 때, 뭐 포르쉐 니가 아니야 그게 아니고 그냥 디자인만 봤을 때 그냥 뭔가 이쁘잖아요. 그리고 여 코에 크롬도 이쁘게 잘 넣어놨고 이쪽에 하단부에도 크롬이 이쁘게 박혀 있어요. 이렇게 커브가 하면서 코너까지 신경 쓴 이 모델, 뭔가 이렇게 감싸고 있잖아요. 뭔가 딱 이러고 있는 느낌, 와, 이러고 있는 느낌이 확실히 힘을 상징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굉장히 표현하고 있습니다. 하단부는 뭐 똑같아요. 바라봤을 때 요즘 SUV랑 디자인적으로 큰 차이가 없지만 요즘 차량들은 이 그릴이 막 크잖아요. 근데 상대적으로 좀 작아 보일 수 있겠지만 그 안에 큰 엠블럼을 박아놔서 작아 보이지 않게끔 잘 만든 것 같고, 전반적으로 이 사이 안에 이거와 여기와 여기 이 세 가지 포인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납작해 보이지 않는다? 눌려 보이지 않는 듯한 느낌? 그래. 햄버거에 뭔가 야채, 패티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간 느낌이에요. 탄탄해 보여요, 탄탄해. 전면부는 이런 느낌을 주고 있고, 측면부를 한번 볼 건데, 아, 이게 진짜 작심하고 만들었구나 느낌이 들어요. 이게 항상 차는 지나가다 봤을 땐 잘 모르거든요. 한번 와서 세심히 보잖아요. 진짜 열심히 만들었다라는 게 느껴져요. 이 차의 휀다 부분에 이 코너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형성이 되었고, 근데 아쉬운 게 이 휀다 부분을 조금 더 오버페이스로 빼면 차체가 좀 더 등치도 커 보였을 텐데 휀다 부분을 슬림하게 빼놓은 게 약간 아쉬워요. 근데 반대로 슬림하게 뺐지만 이쪽에 코너를 주면서 그대로 라인을 끌고 가거든요. 근데 이 느낌 때문에 어깨가 약간 각져 보인다는 느낌을 전면에서 바라봤을 때 느낄 수 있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 이 오버 휀다를 안 했지만 디자인적으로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쭉 와서 큰 사이드 미러와 하단부의 사이드 스텝까지 차체를 튼튼하게 받쳐주는 듯한 느낌을 굉장히 보여주고 있고, 보통 일반적으로 캐릭터 라인 하면 그냥 실 느낌으로 쭉 빼는데 얘네들은 뭔가 이렇게 움푹 올라온 느낌으로 쫙 빼놨어요. 움푹. 이 손의 느낌 보이세요? 움푹 쭉 빼서 쭉 빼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빼서 여기서 한 번 더 쭉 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어깨가 각져 보인다는 게 이런 사소한 디자인 때문이에요. 근데 이런 거 우리가 봤을 때 사소하지만 이 차를 만드는 디자이너분들은 굉장히 신경을 썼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, 여봐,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크롬 몰딩. 크롬으로 이 문의 형태의 윤곽을 딱 잡아주니까 바라봤을 때 답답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좋고, 뭔가 세트감으로 이쪽에도 이런 크롬 형태의 재질로 뭔가 통일성을 줬어요.
그러니까 여기도 크롬, 이 하단부에도 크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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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롬. PT가 나는 거지. 근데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모이고 바퀴에 크롬도 모이고 하니까 딱 봤을 때 이쁜데? 나쁘지 않은데? 이런 느낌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. 자, 바퀴도 20인치 휠이기 때문에 최대한 운전의 꿀렁거림을 휠 인치로 방어할 수 있겠지만, 그래도 이 차 자체의 지상고라든가 전고, 키, 또 바디 프레임이라 운전의 질감은 약간 좀 아쉬울 수 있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뒤에 왔는데 뒤에도 이뻐요. 경사 약간 쿠페 느낌을 따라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반 차들 봤을 때 요런 느낌의, 이 옆에서 봤을 때 쿠페 느낌으로 빠진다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매번 강조하지만 확실히 이렇게 코너감이 있는 이 각진 거, 투박할 수 있다라는 이 차를 코너나 각들을 잘 표현했기 때문에 밋밋하지 않고 강인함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 차도 똑같이 후면부는 크롬을 잘 활용을 했습니다. LED 또한 굉장히 이뻐요. 아, 야, 이거 뭐야? 어? 이거 뭔데? 나는 진짜 이런 거 좋다니까? 요렇게 갔다가 끝났으면 밋밋했을 건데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니까 이번에 이래. 앞에는 이러고. 그러니까 차가 튼튼해 보인다는 거예요. 이런 표현들이 세심하게 바라보지 않았을 때는 잘 모르지만 대충 봤을 때는 뭔가 튼튼해 보인다는 게 이런 것 때문이에요. 근데 이제 세심하게 보니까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이런 거와 이런 거를 약간 좀 연상케 한다, 이런 게 있는 것 같고요. 근데 진짜 잘 만들긴 했다. 온 김에 트렁크도 한번. 어? 자, 보이세요 여러분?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데요? 근데 요건 진짜 배려 잘 해주셨다. 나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. 양쪽에 사이드는 무슨 차를 사든 간에 이렇게 항상 트렁크가 넓은 차량들은 짐을 실었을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사이드를 잘 봐주셔야 돼요. 여기 공간, 여기 공간을 구별한 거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이제 한번 안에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
With each other was destroying everything we ever touched.